글쓰기, 에세이 작성을 위한 구조 파악. 에세이 구조. 서론의 기본 목적은 자신의 입장을 밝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또한 논지 또는 논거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효과적인 서론 단락은 단순한 논지 그 이상입니다. 후크. 논지 문장을 쓰기 전에 에세이는 반드시 후크로 시작을 해야 합니다. 그 후크는 독자의 관심을 끌게 됩니다. 후크는 독자로 하여금 계속 읽어나가고 싶게 만듭니다. 이것이 진정한 도전이 되는 곳입니다. 후크 예시. 효과적인 후크 예시는 관련 있는 적절한 인용구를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은 섬이 아니다. 또는 놀라운 통계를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의사 4명 중 3명은 뭐뭐라고 보고했다. 독자들의 관심을 사로잡고 더 읽고 싶게 만드는 무언가를 사용하세요. 서론 단락, 논지에 이어 여러분이 에세이 나머지 부분에서 논거를 뒷받침하기 위해 사용할 예시들을 보여주는 미니 아웃라인, 작은 윤곽을 제공해야만 합니다. 이것은 독자들에게 앞으로 다가올 단락에서 무엇을 예측할 것인지 알려줄 뿐만 아니라 에세이가 무엇에 관한 것인지에 대해서도 더 명확한 이해를 제공합니다. 서론의 마지막 문장, 여기서 목표는 독자들을 원활하게 본론의 첫 번째 단락으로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서론은 세 문장 내지 네 문장 이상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에세이가 이보다 더 길다면 약간 편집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 참고, 하지 말아야 할 일. 하지 마세요. 수동태나 I 또는 my를 사용하지 마세요. 주어들이 행동을 직접 하는 능동태를 사용하세요. 수동태를 사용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he was given a 97% 수동태 문장 대신 he scored a 97% 라는 능동태 문장을 사용하세요. 이것이 훨씬 더 강력하고 시선을 끄는 문장이 됩니다. 하지 마세요. 인칭 대명사 I, my, me를 me 사용을 가급적 피하세요. 만약 에세이가 개인적인 얘기가 아니라면 I, my, me에 해당하는 1인칭 대명사를 사용하지 마세요. 대신에 좀 더 일반적인 인칭 대명사를 사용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독자를 매료시키게 될 겁니다. 단락을 나타내는 paragraph입니다. 다음은 paragraph의 예시입니다. 세 단락이 있습니다. 들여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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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여쓰기. 각 단락의 첫 번째 문장 앞 글자를 반드시 들여쓰기 하세요. 에세이 기본 구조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에세이 구조는 햄버거의 구조와 같아요. Introduction, 서론. 본론 1, 본론 2, 본론 3. Conclusion, 결론. 서론은 포함합니다. 논지문. 여러분의 에세이에 집중하고 독자들에게 에세이가 무엇에 관한 것인지를 말해주는 주제문입니다. 그것은 작은 윤곽입니다. 서론의 마지막 문장은 에세이의 본론 단락으로 전이됩니다. 본론 단락, 주제문, 첫 문장, 일반적인 생각이나 문장, 세부 사항은 불포함시킵니다. 뒷받침 문장, 세부 사항, 자세한 설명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문장 결론 짓기, 정보 요약, 주제문처럼 그러나 반드시 다른 표현으로 제시해야 합니다. 결론 단락. 여러분의 에세이의 주제를 재진술하세요. 에세이의 하부 요점을 요약하세요. 독자들에게 흥미로운 마지막 인상을 주세요. 감사합니다.